지수는 퇴근 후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었어. 한참을 뒹굴거리면서 놀다가 늦은 저녁이 되어 씻기 위해 화장실에 가게 되었지. 불을 켜고 화장실에 들어가려는데 갑자기 기분이 이상한 거야. 분명 아까는 아무 느낌 없는 화장실이었는데 누군가 있는 듯한 인기척이 들었거든. 분명히 집엔 아무도 없고 혼자 있었지만 이상하리만큼 강한 시선과 인기척이 느껴졌어.
뭐야? 그냥 기분 탓이겠지?
라고 생각했지만 인기척은 계속해서 느껴졌어. 그러다 겁이 나서 보지 못하고 있던 거울을 용기 내서 쳐다봤는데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내 모습만 비춰졌지. 근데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그 순간 화장실 불이 깜빡거리기 시작했어. 불안한 기분은 점점 커져만 갔고 다시금 시선은 거울로 향하게 되었지. 분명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머릿속에 직관적인 이미지가 떠오르기 시작했어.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고 등골이 서늘해졌어. 하지만 뒤를 돌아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지. 그날 이후로 지수는 집 화장실에 들어갈 때마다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시선이 계속 느껴졌어. 특히 거울 앞에 서 있으면 그 시선이 더욱 강하게 느껴졌지. 그러다 매일 밤 계속 이상한 악몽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이제는 화장실에 가는 것조차 두려워졌어. 사람들은 지수에게 그저 신경이 예민해져서 그런 거라고 말했지만 과연 예민해졌다는 이유만으로 설명이 될까? 분명히 너희들도 느껴봤을 거야. 갑자기 섬뜩하거나 소름 끼치고 이유 없이 머릿속에 이미지가 그려지는 그런 일들 말이야. 진짜 이유는 따로 있는 게 아닐까 생각해보곤 해.